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오늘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구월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 이후에 여러가지 전망들과 전략, 또 반도체 바이오 전략들, 또 특히 동진쎄미켐 물적 분할 얘기가 있는데 요와 관련된 그 현황과 향후 전망 같은 거, 요거 동진쎄미켐 궁금하신 분들 많이 있죠. 아, 그리고 이제 시간이 남는다면 바이오 베타에 대한 얘기도 좀 하겠습니다. 가급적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의 모습들은 음, 제가 요약해서 좀 올렸습니다만은, 음, 페이스북과 어, 또 밴드에도 올렸습니다만은 뭐 그렇습니다. 오늘 주가가 쭉 중간에 내렸다가 좀 회복이 되면서 마감됐죠. 어, 삼구이구에 마감됐고, 일본 니케이는 소량, 소폭 하락, 중국은 소폭 상승, 홍콩 항생은 소폭 하락, 대만 가끔이 좀 내렸어요. 이건 어제 건가? 아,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 인공지능 버블 논란 재점화, 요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어, 내일 엔비디아 관련해 가지고 왜 엔비디아를 팔어, 이런 얘기들, 요거 얘기 계속 나옵니다. 다음에 이제 경기 부진 우려, 음, 내일 아침에 고용지표가 나오는데, 아, 오늘 저녁에 나올려나? 오늘 저녁에 나오겠네요. 공개, 에, 고용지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엔비디아 실적은 내일 이제 새벽에 한 뭐 여섯 시쯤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 이 고용지표는 아마 오늘 저녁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예, 그런 여러 가지 때문에 오늘 롤러코스터를 보였는데 어쨌든 많이 회복됐다. 예. 또 그 엔비디아 매각 이거 뭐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그랬는데 일단 그 고용지표, 고용지표하고 그다음에 이제 인플레 지표, 이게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좀 불확실한 것이 확실해진다. 항상 불확실한 것은 리스크란 말이죠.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은 또 호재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아침의 상황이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불확실성이 사라지니까 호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미국도 오르고 어, 한국은 내일 아침에 갭상승했다가 빠질 수도 있는데 내일 금요일인데 갭상승했다가 올라가면서 마감될 수 있다. 아무튼 내일은 어쨌든 플러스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오늘 삼성전자가 뭐 크게는 안 내렸습니다. 하이닉스 마찬가지고요. 조선주가 좀 내렸어요. 조선주가. 그게 이제 오늘의 현황이었다 하는 거. 그래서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한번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만 좀 보고 갈게요. 오늘 요렇게 등락을 많이 했죠. 어, 보합 출발해 가지고 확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등락하면서 마감됐는데, 마음 한구석에 좀 불안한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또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갔지. 근데 하단까지 내려갔다가 꼬리 달고 올라왔으니까 매물소화 좀 된 거야 또. 그래서 그 그림상으로는 다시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됩니다. 사천이백까지 그렇게 되는데 뭐 또 여러 가지 유동적인 내용들이 나올 수 있겠죠. 또 내일 그 고용지표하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된 다음에 그 봐라 엔비디아 어, 에이아이 버블 맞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아니다. 봐라 엔비디아 뭐 버블은 좀 있지만 아이가 실적 좋잖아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그 고용지표 발표되면서 너무 안 좋다 이리 발표될 수도 있고, 어 괜찮네, 예, 괜찮네. 또 괜찮으면 또 이게 또 금리 인하 안 한다 이게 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반응이 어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고용지표는 그냥 조금만 나빴으면 좋겠어요. 나쁘긴 한데 그렇게 뭐 어, 경제의 방향 자체가 바뀔 정도는 아니다. 그런 정도로 그렇게만 되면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기대하고 있는데 과연 그리 될지는 좀 어, 가봐야 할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오늘 보면은 자, 어, 반도체부터 쭉 봅니다. 하이닉스 차트 이렇게 돼 있어요. 괜찮죠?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왔습니다. 또 매수의 자리죠. 삼성전자 조금 더 내려왔죠. 좀 더 내려왔는데, 자, 아, 이거 하이닉스 또 나왔네. 자, 삼성전자가 조금 더 내려왔는데 모양은 별로 나쁘지 않아요. 박스권 하단이니까 오히려 사야 될 자리고, 내일 갭상승 출발하면은 뭐 내일 갭상승 출발하더라도 사면은 조금은 먹을, 먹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그리고 코리아 스키트 가장 견조한 종목들이죠 요즘. 어, 내려오면 사들어와. 내려오면 사들어와. 요건 좀 많이 갈 것 같아. 그래서 코리아 스키트 가시신 분들은 계속 고한다. 계속 가져가자. 대덕전자도 마찬가지야. 잘 안 내려가. 이것도 계속 간다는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코리아 스키트 대덕전자 가신 분은 고 계속 가자. 심텍과 이수페타시스보다는 코리아 스키트하고 대덕전자가 좀 더 낫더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자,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 자, 괜찮죠? 괜찮습니다. 하나마이크론 비메모리의 대장주. 요거 괜찮아요. 주가 내려오지만 그리 많이 내려오지 않고 많이 올라왔다가 안 내려오니까 대장주입니다. 하나마이크론도 계속해서 고야 매수야. 동진쎄미가 <laughs> 지금 그래요. 동진쎄미가. 그래서 오늘 제가 동진쎄미 좀 특별 방송하겠다 그랬는데, 어찌 보면은 절호의 매수기회입니다. 동진쎄미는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반도체가 갈 때는 반드시 주가 올라가. 경기가 회복됐다는 무조건 사야 돼. 그게 동진쎄미거든. 포토레지스터 이런 거. 그런데 지금 주가가 이례적으로 내려왔습니다. 왜 내려왔어요? 물적 분할 때문에 그래. 물적 분할 때문에. 물적 분할에 대한 내용을 좀 알아야 되겠어. 그래서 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물적 분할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요거 요거 좀 보고 가자고요. 보고 가자. 뭐 동진쎄미를 들고 있는 분이나 안 들고 있는 분이나 좀 조금 보고 가자.
우리가 이제 물적 분할에 대해서 이렇게 민감해진 것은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엘지 엔솔 때문에 그렇지. 엘지 엔솔 때문에. 엘지 엔솔이 참, 어, 세상을 많이 망쳤어. 투자자들의 신뢰를 갖다 좀 부셔버렸어. 엘지 엔솔은 그래서 엘지그룹의 사장님은 무릎 꿇고 사과해야 돼. 대한민국 주식 투자자한테. 아니 그걸 왜 물적 분할해가지고 또 상장을 하냐고, 가까운 시일에. 물론 마음으로는 그렇게 해가지고 엘지 엔솔을 세계적인 배터리의 일 등 기업으로 키우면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씨에이티엘이 지금 밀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물적 분할해가지고 진짜 무리해가지고 투자자들 희생시키고 했으면은 빨리 씨에이티엘을 따라잡아가지고 명실상부한 반도체, 아니 그 배터리의 글로벌 일 등이 되란 말이야. 그것도 안 되면서 지금 뭐야 지금. 이게 조금 제가 짜증납니다. 네, 그래서 물적 분할이 좀 기분이 안 좋아. 이게 예, 물적 분할이 원래 그런 게 아니었는데 이미지를 확 나쁘게 만들었어. 물적 분할이라는 것은 어, 모회사의 어떤 사업부를 떼어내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엘지 화학의 엘지 그 배터리 사업부를 떼어내 엘지 엔솔 만들었잖아요. 자회사를 만들고 어, 그걸 이제 그 백 퍼센트 소유하는 형태, 이게 물적 분할이야. 그러니까 원래 엘지화학이 엘지엔솔을 백 퍼센트 소유하잖아요. 지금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뭐 팔십 몇 프로가 소유하고 있죠. 그 중에 몇 프로를 갖다 이제 상장시켜버렸었지. 그래서 기존 주주, 엘지화학의 주주는 새 회사 주식을 못 받았단 말이야. 이것 때문에 그래. 그래서 동진쎄미도 물적 분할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또 상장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들이 있는 거야. 알아요. 근데 동진쎄미는 절대 안 그렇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절대 아니다. 절대 그거 아니야. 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여튼 내용을 알아야겠죠. 발포제 사업을 떼어서 이름을 동진이노켐이라고 한다. 발포제. 발포제. 에, 뭐 물적 분할이니까 단순 물적 분할이니까 뭐 백 퍼센트 자회사 되는 거 맞고, 어, 날짜는 내년도 일월 일일이야. 이미 십일월 십사일 날 가결이 됐어. 그래서, 어, 이 전자재료 사업은 동진쎄미켐에 남아있어. 그게 이제 유명한 포토레지스트야. 포토레지스트가 이제 동진쎄미의 간판 사업이죠. 요건 남아있는 거야. 요건 남아있어. 남아있어. 남아있고, 어, 씨엠피 슬러리 마찬가지고. 발포제 사업은 성격이 다르다. 원래 발포제라고 하는 것은 신발 밑창을 만드는 그게 발포제입니다. 신발 밑창. 아, 그게 이제 발포제인데, 이제 동진쎄미가 이 발포제에서 워낙 이름이 떨쳐가지고 아마 수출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조금 더 그건 알아보겠습니다.
어, 전문성을 강화하고 의사결정을 효율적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고, 분할 후 확보된 자원으로 어, 전자재료 사업에 집중할 투자할, 집중 투자할 계획이다. 어, 동진 이노캠은 상장 계획이 없다. 근데 이번에 예, 이렇게 얘기해도 사람들이 안 믿는 거지. 저 동진 이노캠을 또 상장시켜가지고 또 장사해 먹는 거 아니야? 이런 거죠. 음, 근데 회사는 쪼개기 상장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절대로 상장 계획이 없다. 그리고 배당 성향을 확대할 것이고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검토하고 있다. 동진은 그렇게도 할만해요. 워낙 돈을 많이 벌었어 그동안에. 예, 그 삼성전자가 반도체 잘 나가면서, 하이닉스 반도체 잘 나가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동진쎄미가. 음, 포토레지스트나 이런 거에서 아주 뭐 거의 뭐 그냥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었죠. 어, 분할 반대 주주들의 주식 매수권 청구 행사로 취득한 자사주 일부를 소각할 것이야. 예, 주식 매수권 청구권 때문에 이제 그 자사주를 취득한 게 있는데 그거는 소각하겠다 그래요. 소각을 검토 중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물적 분할이 뭐 상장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언론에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형제 간의 계열 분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 간의 계열 분리. 형제 간의 계열 분리면은 두 회사를 갖다 인적 분할하면 그게 맞는 거 아니야? 인적 분할에다 해가지고 뭐 인적 분할한 거는 뭐 동생이 가져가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게 아니야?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구태여 물적 분할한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뭐 이준규 부회장이 내정되었다 이런 보도가 있다. 신설회사 대표로. 하여튼 뭐 그래서 어 물, 주주 입장에서는 어, 물적 분할하기 때문에 뭐 다 알죠. 근데 그 신설회사 주식을 받는 건 아니야. 신설회사의 실적이 좋더라도 주주 가치로 돌아오는 거 아니야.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하여튼 신설법인 상장 계획이 없다 그러는데 나중에 상장하면 어떻게 해? 믿을 수 없잖아. 요런 게 있단 말이죠. 그게 주주 입장이야. 예. 근데 발포제 사업이 지금은 핵심 사업이 아닌데 뭐 그런 건 있어요. 발포제 사업. 음. 그래서 우리는 또 이제 긍정적 부분을 보면은 긍정적 부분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제가 뭐 뭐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긍정적 요소는 신설회사의 상장 계획이 없다는 거야. 쪼개기 상장이 아니라는 거지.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 엘지화학이나 엘지이노베이션, SK이노베이션 사례하고 차이가 나는 것은 그런 것이야. 상장 계획이 없다니까. 상장해야 될 이유가 뭐야? 뭐 그런 이제 개념입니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리고 주주 환원을 강화하겠다. 배당 성향을 높이고 자사주를 매입 소각하겠다.
어, 그래서 이게 배당을 높일지, 예? 이번 이제 그 연말 지나면서 자사주 매입을 한 것, 자사주 그, 어, 그 매수, 매수 청구권 행사에 자사주 매입한 것을 이걸 소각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가봐야 알아. 가봐야 하는데, 만약에 실제로 그렇게 된다면 주가가 상, 어, 상승하는데 하나의 재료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발포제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매출이 좀 변동성이 크다. 그래서 분리하면은 전자재료 value가 크게 더, 어, 깔끔해질 수 있다. 전자재료. 음, 그게 좀, 그리고 이제 부정적 요소는 주주가 동진이노캠 지분을 직접 받지는 못한다. 근데 동진이노캠 지분을 받고 싶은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초기 대응은 잘해도 나중에 상장할 거 아니야? 이런 또 리스크도 있겠죠. 어, 음. 분할 후에 모회사의 단기 실적 감소가 있다. 이런 건 있는데, 어쨌든, 어, 중장기적으로는 좀 긍정적 요인이 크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내지 이 년, 어, 중장기 요인은 긍정적 요인이 더 크다. 에, 가장 핵심은 동진쎄미켐이 전자재료니까 이 전자재료가 성장하는 거 아니야. 발포제는 그 신발 밑창 발포제 그게 뭐 성장하겠어? 예. 투자 포인트는 전자재료 성장인데, 요거는 지금 반도체 경기도 좋고 해가지고 실적이 크게 좋아지지 않겠어? 뭐 그래요. 어, 동진쎄미켐은 앞으로 순수 전자재료 회사로 value가 적용이 된다. 발포제는 아니다 이거지 이제. 예, 순수 전자재료 회사가 된다. 이게 이제 특히 이제 photoresist는 이거는 뭐 아시다시피 이게 아주 중요하잖아요. 옛날에 이거 photoresist 가지고 뭐 일본이 주니 마니 막 그러고 기억나십니까 그거? 일본이 photoresist를 이제 한국에 공급 안 한다 언제나 그러는데 photoresist 만드는 데 어디야? 음, 동진쎄미잖아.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걸 백 퍼센트 국산화 어쩌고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게 아주 핵심적인 반도체 핵심이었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동진쎄미의 가치를 좀 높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그 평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씨엠피 슬러리도 그렇고 이유브이 피알 후보군, 음, 이것도 그렇고 반도체 소재 기업으로서 재평가가 가능할 것이다. 이런 이제 그런 게 있다는 거죠. 동진쎄미켐이. 그래서 어, 변동성이 큰 매출이 빠져가지고 발포제로 분리해가지고 오히려 좋은 것은 있다. 근데 이제 에, 자회사 거도 좀 들어오니까 결국에 마찬가지지만 매출이 좀, 어, 그 동진쎄미 하나만 할 때는 좀 빠지겠죠. 그리고 전자재료의 고마진 구조가 더 두드러질 것이다. 전자재료는 photoresist가 아주 이게 마진이 좋아요. 이게 요거, 요거. 씨엠피 슬러지도 그렇고 이게 좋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또, 어, 기, 어, 기업의 에, 퍼를 갖다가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이제 그 이익이죠. 어닝. 어닝을 상승시키는 이유가 될 것이다. 그, 그 주당이익. 그래서 거기다가 주주 할인 정책도 실행이 된다면 주가 하방이 방어될, 강화될 것이고 value up이 될 것이다. 중, 중기적으로는 주가의 긍정적인 영향이 더 크다. 요런, 요런 분석을 한다 이거죠. 요런 분석을 한다. 음, 제가 뭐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분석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은 그래서 물적, 우리가 단순히 물적 분할 그러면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잖아. 물적 분할이야? 그 뭐야? 그럼 내려가는 거 아니야, 주가? 그리고 이 물적 분할이란 재료를 이용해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공매도가 나올 수 있고 선물 매도가 나올 수 있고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 매도자들이 그냥 뭐가 나빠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이제 주가가 이렇게 멈췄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멈췄어야 돼요. 근데 에, 이제 물적 분할 얘기가 나오고 이제 가결된 게 아까 제가 그랬죠. 가결된 거. 어, 언제 가결됐냐면은 음, 십일월 십사일 날 가결돼서 십일월 십사일. 십일월 십사일이면은 어, 요 날인가? 십일월 십일일. 요, 요네, 요날 가결됐죠. 십일월 십. 그러니까 나온, 얘기가 나온 거는 이제 요때 좀 나왔고, 요때 이제 가결이 됐어요. 가결되고 나면 주가가 조금 더 빠졌는데, 뭐, 그때 크게 빠지진 않았죠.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볼 때에 주가가 지금 반도체 좋아지면서 주가 쫙 올라가다가 조금 조정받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물적 분할 때문에 팍 빠진 거란 말이죠. 그게 어찌 보면은, 어, 엘지 엔솔이나 엘지화학처럼 그렇게 안 될 거라고 본다면 동진쎄미를 지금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나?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건 뭐 발포제가 빠져나가는 건데 포토레지스트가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발포제가 빠져나갔죠. 물론 자회사로 있습니다. 자회사로 백 퍼센트 자회사로 있으니까 전체 연결 재무제표에서는 다 들어와요. 다 들어오는데 어쨌든 어, 어쨌든 아마 그 후계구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들, 동, 어, 둘째 아들한테는 뭐, 어, 동진, 그 동진 이노캠을 물려주고, 어, 동진 쎄미켐은 이제 그 첫째 아들이 하고 이런 거 아닐까요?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어쨌든 간에 오히려 주가 내려왔고 다른 것들은 안 내려왔잖아. 피씨비의 코리아스키들은 계속 올라가잖아. 그리고 대덕전자도 올라가잖아. 올라가죠. 하나마이크론도 올라가잖아. 많이 올라왔죠. 근데 동진 세미만 내려왔어. 어찌 보면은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뭐 물적 분할 때문에 좀 빠졌으니까 결과적으로 오히려 물적 분할이 발포제를 분할하는 거라면 오히려 큰 호재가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뭐, 어, 들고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들면서 들고 가면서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렇게 동진쎄미는 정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익 아이피에스, 피에스케이 이런 쪽은 제가 장비 쪽은 좀 천천히 간다 그랬죠. 왜냐면 capa를 늘리는 것은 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보니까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건 조금 좀 주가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빠져서 좀 빠졌어. 빠졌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좀 지나면 또 이제 힘을 낼 겁니다. 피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 그런 관점에서 좀 지켜보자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자, 첫 번째 에, 반도체. 반도체는 어, 결론적으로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고 나면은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 가지고 저는 호재라고 봅니다. 호재라고. 만약에 악재라고 보고 빠진다면 또 사야지 뭐. 아, 지금은 이제 반도체 쪽은 좋아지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 바이오 쪽은, 아, 그런데 반도체가 내일 올라가더라도 좀 쉬는 건 맞아요. 쉬는 건 맞아. 지금 반도체는 좀 쉬어야 돼. 아, 그렇잖아요. 반도체 좀 쉬어야지. 뭐 계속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예? 아, 저는 하이닉스 좀 쉬어야 된다고 봐요. 좀 쉬어야 멀리 갑니다. 쉬어야. 좀 쉬어야 돼. 더 한, 한 달 정도 더 쉬어야 돼. 한 두 달 정도 쉬어야 멀리 간단 말이야. 두 달 정도 쉬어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십이월 한 중순까지 지수 좀 쉬고, 좀 쉬면서 쉬었다가 십이월 중순 이후로 이제 연말 연시 랠리, 산타 랠리가 탁 일어나면서 내년으로 탁 넘어가면서 이제 내년 초에 이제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는 그런 장이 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지금 현재는 좀 쉬어가는 장이야. 삼전 하이닉스 좀 쉬고, 쉬고 싶어. 쉬는 게 좋아. 대신에 소부장은 갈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그동안 소외됐던 예를 들면은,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지금 조정받고 있는 조방원도 좀 쉬는 게 맞아. 물론 오늘 이번에 또 그 대통령이 유에이에 가가지고 뭐 해가지고 또 조선이 좀, 어, 방산이 좀 뜰땅, 뜰듯 말듯 하고 그러지만, 어, 오늘 그런 얘기 나왔는데도 방산이 안 올라갔죠. 그 얘기는 조방원도 좀 쉬는 게 맞아. 조방원도 좀 쉬는 게 맞아. 그게 더 현명한, 현명한 방향이야. 전략이야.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는 좀 순환매 돌아야죠. 순환매. 바이오, 바이오. 지금 조금 쉬고 있는, 오늘은 좀 쉬었죠. 근데 바이오도 아마도 내일 그 불확실성 제거되고 이제 반도체가 좀 반짝하겠죠. 다시 했다가 다음 주에 다시 반도, 어, 바이오가 가는 그런 장을 가정하고 있다. 다음 주에는 바이오가 간다. 그렇게 보시면서, 어, 대응하시기 바라겠고, 어, 제가 이제 그 기대를 가지는 것은 뭐 퓨처캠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내리기를 기대합니다. 내리기를. 그래서 퓨처캠이 요 정도까지 내리면 제가 다시 매수 사인 드리겠다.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너무 많나? 요 정도까지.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좀 내리면 제가 퓨처캠 매수 사인 드리겠다. 마찬가지야. 오름테라퓨틱스 마찬, 아, 오름테라퓨틱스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이십일 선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제가 매수 사인 드리겠습니다. 조금 조정만 쉬었다 가는 게 필요해.
그리고 어, 알테오젠. 사실은 뭐 가까이 가기 너무 먼 당신이지. 알테오젠 너무 비싸졌어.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이거 이제 우리 제가 사만 원에 산 건데, 사만 원에 산, 우리 방에 사만 원 산 건데 지금 이십만 원 가까이 왔잖아요. 쉬었다, 쉬었다 가는 게 맞아. 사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잖아. 쉬었다 가는 게 맞아요. 사만 원짜리가 이십만 원, 오, 너무 많이 올랐어. 좀 쉬었다 가는 게 맞아. 그래서 조금 쉬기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역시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리가켐. 리가켐은 못 올랐죠. 리가켐 이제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제 리가켐 같은 거 사야 돼. 이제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한단 말이죠. 리가켐. 예, 그리고 이제 뭐 유한양행 오스코텍. 유한양행도 못 올라왔지만 오스코텍도 못 올라갔고, 어, 그렇죠. 오스코텍도 좀 오래 올랐지만 별로 못 올랐잖아요. 유한양행도 지금은 갈 때야. 그거 외에 지금 바이오 쪽은 좀 갈 때입니다. 갈 때예요. 그래서 바이오의 순환매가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있고, 좀 개별주에서는 제가 어, 지난번에 로켓헬스케어 들어가 했는데 그때 바로 상한가 가버렸다가 좀 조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옆으로 한번 이제 월요일쯤, 내일은 말고 월요일쯤 한번 사볼 수 있지 않겠냐. 로켓헬스케어 없는 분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마찬가지입니다. 좀 푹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건데 오늘 이십일 위에서 좀 매물 받았는데 일단 이만 원대 재돌파 시도를 할 것 같아. 이만 원대. 그래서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 좀 행보를 좀 봐보자. 온코닉은 이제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만 원대를 재돌파할지 제가 뭐 온코닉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췌장암 부분, 그리고 어 지금 잘 나가는 그 위궤양, 역류성 식도암, 요거는 잘 나가거든요. 이제 매, 그 요즘 요거는 매출이 잘 일어나는 부분이고, 연구 부분이 있습니다. 연구 부분이 이제 에, 그 항암제 부분인데 요거 제가 한번 설명 잘 드린 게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기 바라겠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그렇게 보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아, 낮에 제가 좀 설명드렸죠. 낮에 낮에 설명드린 부분이 뭐였냐면은 어, 음, 뭐 이런 거였죠. 낮에 설명드린 부분이 그, 그 여행주에 대해서 어, 한일령, 한일령, 한알령이 있었는데 이제는 한일령이야. 한일령. 한알령에서 한일령. 근데 요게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알령 오래 갔잖아. 한알령. 근데 한일령도 오래 갈 것 같아. 다카이치 사나에하고 지금 사이가 안 좋아졌어. 어, 지금 이제 대, 그 중국이 가장 싫어하는 게 대만 문제거든요. 하나의 중국 문제는 늘 강조하는 거잖아. 대만은, 대만은 중국이야, 중국. 그래서, 어, 뭐 이십칠 년까지 막 그 시진핑이 대만을 갖다가 중국에, 어, 같이 중국으로 포함시키겠다 얘기하고 있는데, 예, 그것도 무식하게 뭐 중국이 남의 나라를 갖다가 침범이 하겠어요. 그거 같진 않아. 중국은 뭐 그런 데 신경 안 쓰는 나라. 지금 이제 그 중국은 그, 그러니까 이제 청나라 시대 때, 청나라 시대 때 한족이, 한족, 지금 이제 인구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어, 십사억 중국 인구, 인구 중에서 십삼억이 중국 사람이야, 한족. 그리고 일억이, 일억 인구가 저 위에 이제 뭐, 그, 어, 몽골계, 또 그, 어, 티벳 뭐 이런데 그쪽, 그쪽이거든요. 근데 국토의 상당 부분이 제가 볼 때 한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거 몽골이라든가 이분의 일인가? 몽골이라든가 그 티벳 지역이야. 티벳. 위구르 지역, 티벳 위구르 지역 이런 쪽이거든. 그래서 어, 이 사람들에게 그, 그러니까 대만 문제도 그렇지만 이 사람들의 그 이탈, 독립운동, 그걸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어, 그, 그 위구르 지역 그쪽에는 좀 이렇게 뭐 좀 독립운동 하다가 잡혀간 사람도 굉장히 많대. 그래서 그게 굉장히 민감해, 민감해. 그래서 이렇게 뭐 다카이치 사나에가 이런 얘기하면은 굉장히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어 중국 외교부에서 중국 사람 가지 말라, 일본에, 이렇게 얘기했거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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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게 아닌 것 같아. 에, 사실은 그래요. 그렇죠. 우리는 그때 그 중국에다가 하도 미국이 미국이 사드 배치하라고 막 압박을 넣어가지고 할 수 없이 배치한 거예요. 우리가 뭐 사드 배치하고 싶겠어? 중국하고도 우리 경쟁이, 우리 뭐 중국을 뭐 중국하고 나쁘게 지내고 싶은 생각이 일도 없어요, 진짜. 한국, 한국은. 아, 중국이 우리나라 거 물건 많이 팔아주고 그러는데 왜 중국하고 나쁘게 지내? 중국도 일본도, 아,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좋게 지내는 게 좋지, 경제적인 측면에서. 그랬는데 그때 이제 미국이 압박 때문에 사드를 배치했고, 근데 이제 이번에 그래서 한한령 생겼는데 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금 한 구 년, 두 년 동안 시진핑이 진짜 오랜만에 한국 방문한 거죠. 그랬단 말이죠. 네, 그렇게 됐는데 이번에 에, 일본으로 일, 어, 한 일령이 생겨서 이것도 좀 오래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 어, 한한령 때문에 일본이 조금 수혜를 받았을까요? 그러면 일일령 때문에 이번에 한국이 좀 수혜 좀 보자. 예, 도쿄 증시에서 시세이도가 내려가고 돈키호테 주가가 확 내려갔다 그러죠. 그래서 어, 올해 말 또 내년, 내년으로 가면서 좀 길게 봤을 때 예, 일본으로 인해 일본 하나 한 일령으로 인한 수혜를 좀 보자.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 가지고 어, 종목들 지금 오늘 노랑풍선하고 참 좋은 얘기 좀 올라가다 내려왔는데 앞으로 선발주로 올라갔던 거라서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어, 오늘 확 내려왔지만 또 뭐 항공주, 그 다음에 이제 파라다이스하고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도 조금 올라가는 듯 하다가 내려왔고 롯데관광개발은 특히 좀 내려왔네요. 롯데관광개발 또 칠 퍼센트 내려왔으니까 또 하나의, 하나의 또 기회가 되겠지, 롯데관광개발도. 그래서 카지노하고 어, 여행주, 항공주 한번 기대해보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봐서는 엔터주 하고, 요즘 화장품들 중국보다는 미국을 많이 봐죠. 근데 오늘 화장품이 좀 올랐어요. 아모레퍼시픽하고 코스맥스가 좀 올랐는데 그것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우리 그 미국 관련 화장품들은 뭐 조그만 회사들이었는데, 중국 관련 화장품 회사는 코스맥스, 한국콜마, 엘지생활건강이야. 요 세 개 회사가 어, 좀 좋아지는가 하는 것을 지켜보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어, 저희 집사람이 방송이 길면 안 된다 하도 잔소리를 해가지고 오늘도 짧게 짧게 됩니다. 우리 집사람 말이 맞는지. 근데 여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길게 해가지고 자세히 듣고 싶을 텐데 제가 자꾸 빨리 끝내가지고 좀 섭섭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짧게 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짧게 하는 게 좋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길게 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은 길게 하는 게 좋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참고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